고생 중독자 킹덤.
우리는 캠핑장 온 김에 뭐 낮술을 먹자는 의도는 아니에요. 그냥
네, 어, 술.
얘 싫어하잖아, 술.
낮에, 특히 낮에는 술 잘 안 마시거든요.
응.
밤에 자기 전에나 그냥 뭐 간단하게 이렇게 먹지.
어, 혹시 모르니까 자, 우리 거의 첫 광고.
아, 레드큐.
예, 빨리 먹읍시다.
커큐메.
줘, 줘, 줘. 쓰레기를 바로바로 정리해야 돼. 캠, 캠퍼들의 어떤 특징이야. 바로바로 정리해야 돼.
야, 형 이런 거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집은 아유 깔끔하게.
이거, 이거 쓰레기 바로바로.
네.
그래서 킴덤이 시작한 지 한, 한 십 개월? 그 정도 되면서 텐션이 떨어진 건 사실이잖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 지금 게임으로 김준호 흥미유발 삼 종 게임을.
김준호 흥미 유발 뭐 뭐
네.
나 웬만한 건 흥미가 없는 사람인데.
많이 해가지고 하도.
<laughs> 뭘 많이 해.
네.
아, 게임을.
네, 게임 같은 거 하도 많이 해가지고.
그렇지.
김준호가 뭘 하면 흥미 있어 할까를 생각하다가 홀짝, 야바위 뭐 이런 류의 게임을 저희가 한번 준비해봤어요.
예. 아, 근데 그런 게 사실
아, 이야.
네.
나는 이제 그쪽으로 안 하긴 하지만 웬만해서는 흥미가 없지.
네.
<laughs> 다 해봤어 뭐.
동전 있어요?
네.
오, 다 준비해놨네.
와.
지금 짤짤이를 할 거야, 홀짝을 할 거야?
형이 편한 대로.
아, 삼십 퍼센트로 해야지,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뭐예요?
일, 이, 삼으로 해야지, 일, 이, 삼.
일, 이, 삼? 어우, 야. 아, 아우, 아우, 야, 소주.
나술.
특히 나 또 소주를 못 먹어요.
또 맥주 타줄까?
네, 타줘요, 타줘요.
알았어요. 아, 까다롭기는 진짜.
술이 까다로운 게 어디 있습니까? 못 마시는데 술.
야, 너 좀 해라. 너 캠핑 와서는 원래 반반 하는 거야. 이거 네가 캠핑 안 해봤니?
아, 형네 집이잖아요.
아, 네가 캠핑을 몰라.
아.
캠핑 음식도 반반 갖고 오는 거고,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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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청소도 같이 반반 하는 거고 다 그래야 돼. 안 그러면 같이 못 와, 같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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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도 돼요?
흘리면 안 되지.
다 카페트 젖고 이거 막 눅눅해지고. 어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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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지.
그건 치킨 타올이야.
치킨이요? 어.
뭐야?
저 치킨 닦는 거예요?
응.
우리 저번 주에 뭐 업로드한 줄 둘이 봤어?
네. 통편집했던 거 그걸 내보냈던데요?
어, 사람들이 너무 재밌어하며 이것이 킹덤의 방향성이다.
어, 진짜로요?
그래, 초반, 초반에는 그런 걸 했어. 독한 거를.
맞아, 그런 거 같아.
갑자기 이제 착해졌어.
그래?
그게 왜 그런지 알아? kimjongmin 때문이야. 이제 방송 많이 하니까, 어? 무리수를 안 두려고 얍삽한 놈이. 어?
마시에요.
자, 갑니다.
오빠 먼저 적는 거야?
그러니까 일, 일, 이 하면은 일은 내가 이기는 거고, 이 나오면 비기는 거고, 삼 나오면 내가 지는 거고.
응. 오케이. 어, 어.
장난치지 마요. 손장난 막, 막 이러고. 아, 벌써 이거 껴놓는 거야. 아.
아니, 껴 넣어서 하는 거야, 원래.
치고 안 치고 이거?
어. 오케이.
이거 안 치고 이, 삼.
안 치고 이, 삼.
네. 삼!
비겼어.
이겼네요.
아. 자.
아, 이거, 이거 페이크거든요, 이게. 아, 아, 아. 이거, 이거 안 치고 일, 이.
삼! <laughs> 안 치고 삼!
아.
맞아. 아씨. 거야지, 거먹어야지. 아. 틀린 거 봤잖아, 내가. 자, 갑니다. 자. 뭐야, 했어?
아니요. 네 개를만 합니다.
어.
이야, 심리전, 심리전.
이야.
과감하죠?
어.
확률을 봐야죠. 자. 네 개인데 여기 하나 나와 있어. 그럼 내가 여기 몇 개 있을까? 몰라.
넌
아! 몰라, 몰라.
안에 쥐고 있는 척하지만 아무것도 쥐고 있지 않지.
우와!
넌 지금 하나만 갖고 있어.
우와!
이걸 합쳐서 일, 이.
우와!
일, 이.
아, 끝났어요?
일, 이.
일, 이?
아, 비겼네.
아, 어, 심리전 대단한데요. 이번에는 그럼 어떡할까? 으아! 으아! 으아!
넌,
오!
넌 반복을 좋아하지.
아까 안에 하나를 넣었으니까 이번에도 하나를 똑같이 넣었지. 내가 다른 걸 고를 줄 알고. 일, 이.
아, 멀리요. 뭘 이거 칠 거예요, 안 칠 거예요?
안 치고 일, 이.
삼. 다 넣었는데요? 이야, 안 치고 삼.
아, 흥미롭다. 자, 그럼 이거 할게.
뭐요?
동전 있어? 어느 쪽에 있나 맞추는 거야.
음, 오케이.
여기 있어? 어디 있어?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어디 있냐고?
맞춰요? 여기?
여기 있어.
어이.
맞아. 맞아. 내가 새로 개발한 거야.
종민이 해보라 그래.
아, 이거 하기 힘들어. 내가 한 번 더 해볼게. 어?
어. <laughs> 알아 보여요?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있어.
어.
맞아.
물 마셔요.
맞아, 봐.
내가 하는 건데 왜 그래요? 내, 난데 나 생각인데.
어, 알았어.
봐봐, 이번 나, 내 거.
아 근데 이거 너무 덮는 사람이 너무 아픈데.
아, 너무 아파 근데 동전이.
봐봐요. 형, 봐봐요.
어? 어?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꽉 쥐고 있어.
마세요. 어?
아.
아, 심리적, 심리적이거든.
아.
<laughs>
한 번만 더해 오빠 이거.
여기.
낮았어.
<laughs> 왜 하는 거야?
봤어?
안 보여요.
안 보이지?
아 진짜 웃긴다.
내가 너무 약하게 했어, 이번에. 해, 빨리.
오케이.
짜증났어.
봐요. 어, 크게 떠요, 눈 크게 떠요. <laughs>
아, 이거는 완전 이렇게 해가지고. 알았어, 임마. 너 아까 힘 꽉 주고 여기. <laughs> 아죠? 아죠? 봐봐, 간다. 이거 졸라 세게 할 거야. 세게 하면 아예 몰라. 아, 계속 이쪽만 찍네, 일부러. 나 이쪽 한다.
알았어요. 여기! 여기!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이번에? 어떻게 알았어?
이걸 밥을 알아!
어떻게 알았어?
아까는 이렇게 해놓고 이제는 이렇게 하니까 안 보여.
아마 다시 할게.
아, 그냥 하세요, 그냥.
아, 내가 아예 말도 안 되겠구나.
예.
이렇게 해야 이렇게. 아, 아, 이거 거의 못 맞추는데. 아, 잔머리가 좋은 녀석이야.
아, 아, 아.
응?
어, 뭐 벌써 이만큼 먹었어.
어.
낮 두 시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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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디서 왜 왜요?
아씨, 야야, 어딨어, 어딨어? 그거 어딨어?
뭐가요?
치킨 타월.
시겠다고 그래, 왜 있어요?
빨리 줘봐. 너 아까 치킨 타월 갖고 있었잖아.
여기 있어요, 여기. 왜 그래, 이거?
물을 좀씩 빼면서 해야 돼.
아, 그래요?
캠핑의 기본이지. 아, 진짜. 응, 응, 맛있어. 응? 야, 닭가슴살 많이 맛있어. 너 원래 안 먹냐, 닭가슴살을?
네. 아무튼 원래 뭐야, 삼계탕 먹을 때 닭껍데기 빼요.
아, 그래? 나 진짜 껍데기만 먹는데, 삼계탕 먹으면.
완전히 반대네, 나랑. 술도, 술도 좋아하고, 난 술 별로고.
담배 끊었고, 담배 피고.
어.
반대네, 인생이.
어, 와.
너 뭐 형이지?
에?
무슨 형?
오형.
아, A형인데. 원래 O형이랑 맞는데.
그러니까 맞는 거예요.
네가 내가 볼 때 이제 뭐 김준호 흥미 유발 이건 뭐 별로 흥미가 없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 그러게요.
어? 왜냐면 이게 사실 뭐 과거지만, 어? 이런 마카오 이런 데서 어? 좀 돈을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게 이건 아니잖아 사실.
어, 어. 그쵸.
어? 아니 나도 진짜로 어? 약간 임요환처럼 약간 갬블러를 한번 해볼까?
어, 어. 그래, 형, 그러면 내가 볼때 빚도 형 엄청 터져요.
어머니가 싫어해서
어. 어이, 형 인생인데 뭘. 형, 감옥 가도 형이 가는 거지, 뭐. <laughs> 엄마가 가나?
병원까지 얘기가 왜 나와 미친놈아.
<laughs> 아니, 그래도 형, 형 인생이 가는 거죠. 온, 완전히.
하긴 난 엄마 말도 안 듣고 개그맨이 됐어.
그럼요. 온전히 형 인생은 형 거예요.
너 엄마가 뭐 하라고 했어 어렸을 때?
신경을 안 썼어요. <laughs>
아, 난 신경을 썼어. 아니 내가 아까 얘기하고 싶다가 콜라보를 좀 해야겠다.
어. 무슨 걸로?
모기지를 우리가 좀 얍삽하지만
우리는 우리끼리만 해도 관심 있는 걸 해야 돼, 뭔가를.
아, 콜라보 하지 말고?
예, 뭔가 우리가 주주, 주주가 주가 되면 안 돼.
응?
예.
응?
<laughs> 우리 건데?
어?
우리 채널인데?
요게 주가 돼야 돼. <laughs> 뭔지 알죠?
아, 아니 아니 너 아니.
야, 알았어요.
좀만 마셔 너는.
야, 다 트.
아, 낮술이 한 분, 분기에 한 번 마시면 좋아.
아유. 아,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옆에서 봤는데.
풀렸어.
해야 돼.
네, 내가 삼삼팔오.
뭐 잠깐 너 한잔 해 그냥 뭐. 난 선배로서 개, 개그맨 선배로서 성공을 해야 돼.
그렇게 봐서 그거 뭐 하려고요? 어.
그런 의무감이 있어 내가.
아니, 형 지금도 충분히 성공했어요.
그래서 내 후배들한테 뿌려야 돼. 기다려봐.
뿌린다고 후배한테.
어, 뿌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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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요거, 요거, 요거 한번 요거, 요거.
맞을 거야?
맛있게, 예.
알았어. 그럼 너 좀 더 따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 정도 마실 수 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손이 어디로 갔냐에서 이게 갔는지 안 갔는지 다 보여요.
와, 이거 헷갈린다, 이거 헷갈린다. 여기. <laughs>
아, 잘하네.
뭘 잘해, 맨날 이쪽으로 그래.
자네 도박할 생각 없나?
형이, 형이 만약에 딜러면 내가 하겠습니다.
아, 아파. 아, 진짜.
술 마시니까 확실히 좀 인간적인 면이 있습니다. 여러분, 또 여러분 또 이게 또 준호 형의 또 뭐 방송인 걸 떠나서
짜장면 시키자, 짜장면. 짜장면 탕수육.
나는 짬뽕.
너 또 먹어?
내가 이런 데니까 내가 막, 막 먹으면 막 한 번 막 살 빼다가 고삐 풀리면 막 엄청 먹어.
아니 그러니까 우리 관리해줄게. 너 먹지 마.
오케이, 다 먹어야겠다. 만두, 군만두 하나 딱 먹어.
그러면 세 번째 거 찍지 말고 우리 술 한잔하고 끝내.
그래, 그럼 술.
어?
이렇게 편해서 킴더미 분들이 이제 매니아가 이런 우리랑 진솔한 얘기 한 사람들 모여서 그다음 이제 우리가 컨텐츠로 이제 뻗어나가면 좋아질 것 같아.
어. 어.
어?
아니, 이 컨텐츠가 중요하지.
야, 야, 우리 작가님들 종민이랑 나랑 좋아하는 거 올해 한번 밀어붙여. 어.
낚시하고 오빠 술 먹고.
어차피 뉴스 안 나오니까. <laughs>